지금부터 미일한 북친 전쟁 책동 분쇄, 친미친일 호전파쇼 윤석열 타도, 반제 반파쇼 전국 순회투쟁 기자회견 집회를 강릉시청 앞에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 땅의 자주와 민주, 통일을 위해 투쟁하다 산하하신 열사들을 기리며 묵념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투쟁하는 민중의 노래, 임을 위한 행진곡 부르겠습니다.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간데 없고 깃발만 나부껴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도 상처는 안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반제 반파쇼 투쟁단은 지난달 이십사일 서울 광화문 미대사관 앞에서 출정식을 시작으로 대전, 경기, 강원, 전주, 대구, 충남 등 전국을 순회하며 투쟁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꼭두각시 윤석열은 분단 이래 군사적 긴장을 최고조에 이르게 하며 간첩 조작 사건 등 파쇼 만행을 벌이며 기어이 이 땅에 진짜 전쟁을 일으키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작년 시월 군과 주한미군은 북을 향한 연대 지대지 미사일 훈련을 벌이다 납탄 사고가 발생했고 불시에 사고 지점으로부터 칠백 미터 거리에 민가가 있어 강릉 시민들의 생명을 위협하기도 했습니다. 현 시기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투쟁은 바로 윤석열 타도입니다. 반제 반파쇼 투쟁단은 우리 민중과 떨쳐 일어나 윤석열을 타도하고 핵전쟁 화근 미군을 철거하며 자주와 민주, 평화와 통일의 새날을 앞당길 것입니다. 구호로 집회 시작하겠습니다. 미한 삼각 군사동맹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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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일매국 친미호전 윤석열 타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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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국주의 침략군대 미군 철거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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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발언으로 반제 반파쇼 전국순회투쟁단장 이정 목사의 발언입니다.
독재자들의 공통된 모습이 우리에겐 익히 눈에 익혀져 있습니다. 박정희의 경우는 백성들에게 자기의 집권술과 그리고 정치력을 보이기 위해서 눈속임을 한 것이 국토건설단입니다. 죄도 없는 백성들을 끌어다가 깡패들을 정화시키고 불량배들을 정화시킨다는 명목으로 국토건설단을 만들어서 백성들을 탄압했습니다. 그리고 의식 있는 학생들을 데려다가 고문하고 가두고 탄압의 말로를 그렇게 걸어왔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망했습니다. 전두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오공 탄압으로 많은 백성들이 피울음을 울고 흘리고 있는 가운데 오월 항쟁으로 수많은 백성들을 총칼로 짓밟았습니다. 그리고 곧 이어서 팔월 달부터 삼천개국대를 만들어서 사만 명의 무고한 백성들을 끌어다가 그중 일부 막걸리 깡패 같은 사람들을 데려다가 사만 명 전체를 깡패 집단이라고 그렇게 눈속임하고, 그리고 올 항쟁에 거룩한 투사들을 폭도들이라고 말했습니다. 전두환은 집권 내내 학생들을 끌어다가 패 죽이고 물에 수장시켜 죽이고 고문해 죽였습니다.
이번에 등극한 윤석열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기네, 자기가 떨어진 인기력을 만들어내려고 그때마다 돌려막기 술수를 쓰고 있습니다. 노동자들을 탄압했습니다. 그리고 노동자들의 탄압이 끝나고 나면 또 공안정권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박정희 때와 전두환 때와 다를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은 후쿠시마 오염수 때문에 떨어진 지지를, 지지율을 만회하기 위해서 제일, 제일, 제일 당 야당 총재를, 야당 대표를 기소하는 그런 쇼를 벌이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바라보면 윤석열도 박정희와 전두환의 전철을 그대로 이어받는다는 사실입니다. 단 한 가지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은 그렇게 백성들을 짓밟고 탄압하는 사람들은 결코 무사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총에 맞아 죽거나 분명하게 감옥에 가서 긴 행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윤석열은 그것을 모르고 지금도 날뛰고 있을까요? 아니면 미국을 등에 업고 날뛰고 있는 것인지, 일본을 등에 업고 날뛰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자기가 종신 대통령이라도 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지 도무지 의아할 뿐입니다. 윤석열은 이 땅의 폭력 대통령으로서는 마지막 대통령이 되어야 될 것이고, 분단된 조국의 대통령으로도 마지막 대통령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말합니다. 양당제로 갈라진 그간의 권력을 나눠붙게 한 국힘당과 민주당은 이제 이 땅에서 사라져야 됩니다. 그리고 민중을 위한 민중을 위한 민중을 위한 민중을 섬기는 정당이 나타나서 이 땅에 올바로 된 정권을 만들어야 돼요. 그것이 바로 민중정권입니다. 남녘 땅에 올바른 민중정권이 들어서면 이제 남과 북이 만나는 연방, 연방제 통일중앙정부를 만들어야 될 것입니다. 연방제 통일중앙정부가 들어서고 나면은 영원히 함께하는 하나의 조국이 만들어져야 될 것입니다. 그 수순은 정해져 있습니다. 우리는 그 길로 결코 가고 말 것입니다. 아무도 이 길을 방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지금의 윤석열은 하룻강아지 법무술 줄 모르고 날뛰는 하룻강아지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싸워서 기필코 통일 조국을 만들어냅시다. 투쟁!
예.
구호 외치겠습니다. 친일 매국 파쇼 독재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미한 삼각 군사동맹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지금 이 자리에는 귀선양 정기수 원합석 선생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민중민주당 당원의 발언입니다.
날이 갈수록 전쟁 위협, 경제위기, 민생 파탄이 극심해집니다. 군사독재의 낡은 유물인 곤봉이 등장해 정당한 노동운동을 하는 노동자의 머리를 내리쳐, 내리치고 철진한 간첩머리로 이른바 검찰 독재를 공고히 하려 책동하는 윤석열 때문입니다. 당선하자마자 중대재해법 개정이니 민간주도 복지니 노동 탄압으로 반역정부를 내세운 윤석열이 이제는 노동에서 민중으로 탄압의 화살을 확대하는 형국입니다. 기어이 올해 오월 일일 노동절에는 강원지역 건설노동자 양희동 열사가 윤석열 정부의 노동 탄압에 저항하며 우리의 곁을 떠나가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모자랐는지 역대급 반동성, 반역성으로 민족을 배반하고 민중을 배신한 윤석열은 기어이 일본 행각, 미국 행각으로 민족을 전쟁의 불구덩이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중러를 적으로 돌려 외교에서도 비참한 수준의 윤석열이 경제에서도 이득도 없이 미국까지 기어들어가 애걸복걸 무릎을 꿇는 광경은 실시간으로 전 세계에 퍼져나갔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한시도 잊어본 적 없는 식민지의 역사이건만 윤석열과 그 무리배들은 마치 우리 민중이 면죄부를 쥐어준 것처럼 행세한 덕분에 기어이 욱일기를 단 일본 자위대 군함이 우리 땅에 들어와 우리 민족과 적을 지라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본은 전범국가입니다. 군국주의로 전 세계를 위협한 이 차 세계대전 전범국이자 패전국입니다. 군대를 가질 자격도 명분도 없는 일본과 핵전쟁 동맹을 맺자고 구질구질한 입을 터는 윤석열입니다. 죽으려면 저나 죽고 마시려면 저나 마시지. 이제는 우리에게 핵오염수까지 끼얹는 행태에 우리 민중의 분노가 끝을 모르고 타오르고 있습니다. 삼면이 바다인 한반도에 농어업에 종사하는 우리 농민어민의 말은 싸그리 무시하고 오는 칠, 오는 칠월 예정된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까지 이제 우리는 최소한의 생존마저도 위협당하고 있습니다. 강릉 시민 여러분, 오늘날 우리 민중이 살 길은 오직 윤석열 타도입니다.
우리의 역사마저 팔아넘기는 친일매국 친미호전 전쟁 미치광이 윤석열이 언제 우리의 생명까지 팔아넘길지 모르는 일입니다. 자기의 권력을 위해 야당을 파쇼적으로 탄압하고 여당을 윤석열당으로 만들었습니다. 눈에 뵈는 거라고는 미국의 바지가랑이뿐인 윤석열에게 이 땅은 호시탐탐 팔아넘길 탄압과 착취의 화수분입니다. 특히 강원도는 코리안의 유일한 분단도로 통일은 강원도의 염원입니다. 그런데 이 반동 윤석열 무리배는 민족의 통일이 아닌 오직 전쟁을 부르짖는 미제의 개가 되어 망나니처럼 민족과 민중을 향해 칼날을 휘두르려 하는 것입니다. 이제 전쟁은 당장, 지금 당장이냐 내일이냐의 기로에 서 있는 오늘입니다. 이 땅에 전쟁 위협을 불러일으키는 자 윤석열을 타도합시다. 미 제국주의에 기생하고 일군국주의의 부활로 자기의 생명줄을 유지하고 있는 윤석열 파쇼 호전광을 저지하자면 오직 타도입니다. 민족 간의 전쟁은 승전국도 패전국도 없습니다. 분열의 고착화로 이득을 보는 것은 제국주의 세력뿐입니다. 전쟁으로 다시 한 번 더 전쟁 특수를 노리는 일본이나 신냉전 구도를 책략하는 미국이나 모두 우리의 평화를 절단내기 위해 핵억제니 협력이니 하는 것들로 호도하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우리 민중은 윤석열을 타도하고 미군을 철거하는 데서 한 몸처럼 떨쳐나서 지난날에 우리의 민주주의 역사를 써내려온 것처럼 헤쳐나갈 것입니다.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친일매국 친미호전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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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호 한 번 더 외치겠습니다. 민주 파괴, 부패 무능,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친일 매국, 북침 연습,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다음은 성명 낭독입니다.
반제 반파쇼 강릉 투쟁 성명. 북침 핵전쟁의 화근인 파쇼 호전광 윤석열을 타도하자. 윤석열의 북침 핵전쟁 도발이 더욱 심각해지고 있다. 윤석열 호전무리는 십육 일 미국 핵추진 잠수함 미시간함을 부산에 입항시켜 이십이 일까지 한미연합 특수전 훈련을 자행한다. 빈라덴 사살작전 핵잠으로 알려진 미시간함은 사정거리 이천오백 킬로미터 토마호크 미사일 백오십사 발을 탑재해 초토화 작전이 가능하며 특수전 요원을 침투시켜 참수작전을 실시한다. 윤석열 무리는 사월 워싱턴 선언의 이행이라면서 미, 미군 북침 무력에 한반도 전개와 북침 군사연습 실시를 언론에 떠들어대고 있다. 워싱턴 선언은 북침 핵공격 선언이며 미 핵잠 전개는 북침 전쟁 개시의 예고장과 다름없다. 윤석열로 인해 한국전은 한국전 발발은 시간 문제가 됐다. 윤석열은 미국, 일본과 삼각 군사동맹을 강화하며 북침 전쟁 준비에 혈안이 돼 있다. 한미일은 지 세븐 회의에서 북침 전쟁 공모 의지를 노골적으로 드러내며 북유럽 전쟁을 동아시아로 확대시키려 획책했다. 최근 바이든 정부는 한미일 확장 억제 삼자협의체 신설을 운운하며 아시아판 나토 창설에, 아시아판 나토 창설에 대한 우려를 현실화했다. 윤석열 정부 관계자는 언론 인터뷰에서 워싱턴으로 예정된 한미일 정상회담을 통해 회담이 정례화하고 실질적 협력을 논의하는 프레임워크가 만들어지면 이는 동북아판 쿼드로 기능하게 될 것이라 망발했다. 나토든 쿼드든 미국 중심의 반북, 반중, 반러 군사 동맹체라는 점에서 윤석열 정부의 호전 망동은 전쟁을 무르고 있다. 윤석열의 전쟁 미치광이 망동은 파쇼 책동으로 안받침되고 있다. 윤석열 파쇼 정부는 진보 개혁 세력을 동시에 탄압하며 반제 반파쇼 세력을 전면적으로 제거해 나서고 있다. 정치 경제적 위기에 내몰린 역대 파쇼 정권이 그래왔듯이 윤석열 정부는 간첩 조작 사건으로 공안 정국을 조장하고 일야당 대표의 구속까지 추진하며 파쇼화와 전쟁으로 나아가고 있다. 언론 집회 시위, 표현의 자유를 유린하는 행위까지 서슴지 않으면서도 자유민주주의를 내세우는 한편 북을 자유민주주의 파괴 세력으로 간주하며 반북 대결과 전쟁 책동을 심화하고 있다. 친일매국 친미호전의 윤석열은 외세추종과 민족 반역으로 그 파쇼성, 호전성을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있다. 북침 핵전쟁의 화근 윤석열을 타도하기 위한 투쟁에 떨쳐나서야 한다. 윤석열이 있는 한 어느 누구도 전쟁을 피할 수 없으며 민중의 생명은 위협받을 수밖에 없다. 지난해 강릉에서 발생한 현무 이 탄도미사일 낙탄사고, 지난 오월 춘천지법 강릉지원 앞에서 분신한 건설 노동자의 죽음, 후쿠시마 원전수 무단 투기로 인한 동해안 지역 어민들의 생존권 위협은 윤석열 타도만이 민중의 살길이라는 것을 보여준다. 반미, 반윤석열 항쟁 세력을 탄압하며 파쇼 권력 연상을 망상하는 윤석열을 끝장내는 것은 우리 민중의 열렬한 지향이다. 우리 민중은 파쇼 호전광 윤석열을 타도하고 미제 침략 세력을 분쇄하며 이 땅의 자주와 민주, 평화와 통일을 이뤄낼 것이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일일 강릉시청 앞 민중민주당, 반미투본, 반일행동, 반파쇼 민중행동.
반미 반정가를 힘차게 부르겠습니다.
이제 실체는 드러났다. 전세계 민주의 적은 미제 한발 두발 전진하는 역사, 역사의 선택은 반미. 진정 미제의 종말은 멀지 않았다. 보라 저 미친 최후의 바람. 이제 민중의 승리는 멀지 않았다. 보라 불붙는 반미의 물결 전세계의 구처에서 미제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반미 반정뿐.
친일 매국 파쇼 독재 윤석열 타도하자! 동아시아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라!
진정 미제의 종말은 멀지 않았다. 보라 저 미친 최후의 바람. 이제 민중의 승리는 멀지 않았다. 보라 불붙는 반미의 물결 전세계의 구처에서 미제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반미 반정뿐. 전세계의 구처에서 미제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반미 반정뿐.
고 외치겠습니다. 미한 삼각 군사동맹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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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일 매국 파쇼 독재 윤석열 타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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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국주의 침략군대 미군 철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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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으로 강릉시청 앞에서 반제반파쇼 순회투쟁 기자회견 집회를 마치겠습니다.
네.